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3일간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흩어졌다가 다시 이 자리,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모였습니다. 마치 자녀들은 학교에서 공부로, 부모님들은 가사일로, 직장일로 고생하다가 집이라는 공간에 모여서 함께 쉼을 얻는 것처럼 우리는 이 자리에 함께 말씀과 기도로 쉼을 얻게 됐습니다. 우리는 같은 신앙 아래 모여 예배하는 이 공간에서 가장 선명하게 하나님의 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공간 자체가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인 곳에 함께 하시는, 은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와 은혜 때문입니다. 집은 인간 생활에 필요한 의식주 중에서 가장 중하고 또 가장 마음의 안정감을 주는 것입니다. 집이 없으면 서럽고 늘 불안합니다. 집이 없으면 우리는 쉴 수도 없고 비와 바람 그리고 추위로부터 피할 곳이 없습니다. 육신의 처소도 이처럼 중요하다면 우리 영혼의 처소, 우리의 영원한 처소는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늘 우리는 우리의 처소가 어디인가, 그리고 이 처소를 어떻게 지을 것인가에 대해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시면 마치 전래동화를 읽는 것 같죠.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처럼 도끼가 빠졌다가 극적인 기적으로 빠진 도끼를 다시 얻게 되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재밌고 되게 웃기죠. 그런데 오늘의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 이스라엘을 향한, 그리고 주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진정한 처소가 어디이며 이 처소를 어떻게 지어갈 것인지에 대하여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성도의 진정한 처소는 하나님 아니며 이 집은 하나님이 지으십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열왕기하의 배경과 그 배경 안에서 엘리사라는 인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열왕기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말씀대로 잘 다스리라고 세워놓으신 왕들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배역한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도 말을 듣지 않아서 말 좀 들으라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이 선지자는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게 이 선지자 엘리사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이 엘리사가 이스라엘을 두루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 새로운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왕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 아니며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심을, 그리고 이 여호와 하나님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믿고 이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이 제자들은 엘리사와 함께하여 달라고, 함께 거주할 처소를 짓자고 엘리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엘리사와 거주할 처소를 짓는 데는 문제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이 제자들은 돈이 없었어요. 집을 지으려면 밑천이나 대책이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재정적인 밑천이나 대책이 없이 그냥 다짜고짜 짓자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가 보니 도끼 살 돈도 없어서 그 도끼를 빌려옵니다. 그리고 돈이 얼마나 없었으면 이 도끼를 물에 빠뜨리니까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럽니까? 아, 아 이러면서 울부짖습니다. 아, 아, 이것은 빌려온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아아라고 번역된 아하라고 하는 히브리어는요, 성경 전체에서 사용된 용례를 보면 대부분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내다본 사람들이 탄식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도끼가 물에 빠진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인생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제자들은요, 처소를 짓는 것에 너무 미숙했어요. 도끼를요, 물에 빠뜨리는 것은 웬만한 미숙함으로는 할 수가 없는 실수입니다. 저도 일을 참 못하거든요. 손재주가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복역할 당시 늘 선임들에게 혼났습니다. 못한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저도 도끼질을 군대에서 했을 것 아닙니까? 저도 도끼를 물에 빠뜨린 적은 없습니다. 그렇게 일을 못하는 저도 도끼를 날리거나 도끼를 물에 빠뜨리지는 않았습니다. 아주 비범한 미숙함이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제자들은 엘리사와 함께 거주할 처소를 짓기에는 밑천도 능력도 심히 부족한 못난이들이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말씀처럼 돈도 없고 미숙하기 짝이 없는 이 제자들이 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가 오늘 본문 2절 3절에서 나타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아멘. 제자들이 묻습니다. 요단에서 좀 더 넓은 처소를 지어서 함께 살면 어떻겠습니까? 엘리사가 말합니다. 그렇게 해라. 그럴 때 한 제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만 갈 수 없습니다. 주의 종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인 당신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도와주십시오. 함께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밑천이요, 제자들의 실력입니다. 그들의 미숙함에 의해 처소를 짓는 일이 좌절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잃어버린 도끼를 찾아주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미암아 처소를 짓는 일이 성취됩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사와 그의 제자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참된 처소는 바로 하나님이 지으시며 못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다면 안전할 것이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는 집을 짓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처음 성경인 창세기가 어떻게 시작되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을 그 안에 넣어주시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성경인 요한계시록에서는 의미심장하게도 에덴 동산의 회복된 모습들로 묘사되면서 거기에 구원받은 교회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것으로 끝나게 됩니다. 즉 성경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집에서 쫓겨나게 된 죄악된 인류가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으로 다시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오는 이야기, 탕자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집, 성전을 지어드리기를 사모했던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아, 네가 나를 위하여 집을 짓겠느냐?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주겠다. 그래서 이 성전은 네가 짓지 못하고 너의 아들인 솔로몬이 너를 위해 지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솔로몬이 성전을 짓죠. 그런데 아주 독특한 행동을 하는데요. 솔로몬이 성전 바깥에다가 기둥을 두 개를 다 세워놓습니다. 성전 바깥에 말입니다. 보통 기둥은 무엇입니까? 건물, 건축물을 지지해 주는 것이죠. 그런데 기둥을 허공에다가 올려놓은 거예요. 마치 아무것도 두지 않고요. 이것은 사실 눈에 보이는 기둥이 아니라 더 뭔가 중한 것을 떠받들어 주고 있는 기둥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두 기둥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야긴과 보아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그 뜻이 뭐냐면 그가 세우시리라, 그에게 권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은 솔로몬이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는 것입니다. 신약 시대로 넘어가면 더 분명하게 하나님의 집을 지으시는 분이 계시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이 성전을 너희가 헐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전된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처럼 십자가 위에서 그 육체가 산산조각 나셨으나 하나님은 이 예수님을 교회의 모퉁이 돌로 삼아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4장 2절 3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탱하고 계시며 그뿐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0절 말씀에서 보시면 예수님이 예수님 따르는 것을 건물을 짓는 것에 비유하셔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계산 잘하고 따라오거라. 누구든지 자신의 부모와 처와 자식과 형제와 자매와 자기 자신과 그 모든 것이라 할지라도 다 버릴 자신이 없는 자는 나를 따르지 마라. 생각해봐라. 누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 그 비용이 얼마나 지불돼야 할 것인지, 건축을 짓는 기간이 얼마나 지속될 것인지를 미리 계획하고 계산하고 건축에 착수하지 않겠느냐? 그것도 모르고 건축하다가 도중에 망하면 이보다 비참한 일이 어디 있냐? 날 따르기 전에 계산 똑바로 하고 따라오거라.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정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를 만큼 가치 있는 일이에요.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는 진리입니다. 문제가 뭡니까? 우리가 잘 그렇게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밑천이 너무 부족해요. 우리는 너무 너무 못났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말씀 이후에 예수님께로 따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말해 주는데요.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아멘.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런데 가장 예수님을 따를 자격이 없어 보이는 죄인들과 세리들만 남아 예수님께 더 가까이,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으십니까? 계산해 봐놓고 무슨 낯짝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걸까요? 계산하기를 포기한 것이죠. 계산하고 계산하고 계산하다 보니 계산하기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만 꼭 붙들 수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는 엘리사의 제자들의 고백과 같은 고백이 있었던 거예요. 주의 종들과 함께 하소서. 나는 이처럼 무능합니다. 그러니 주님이 나를 좀 어떻게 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하늘 처소를 무엇으로 지으시기를 원하십니까? 고린도후서 5장 1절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이 하늘의 처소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손으로 짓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십니다. 비록 우리의 믿음과 결단이 심히 비천하여 도끼도 빠뜨리고 삽도 빠뜨릴 때가 많을지라도 예수님 함께 하시면 능히 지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건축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거처를 지어 가시도록 집요하게 예수님만 의지하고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진정한 우리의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엘리사가 일으킨 여러 기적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기적의 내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정말 우리가 도끼를 물에 빠뜨릴 일도 잘 없지만 도끼를 물에 빠뜨리면 나무를 던지면 될까요? 아니면 이걸 억지스럽게 물, 도끼, 나무를 나의 삶의 정황으로 문제를 대입해내야 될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봤을까요? 그들은 십자가를 봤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초대교회 성도들은 고집스럽게 나무만 나오면 십자가로 보인다는 거예요. 나무만 나오면. 이게 현대 해석학에 있어서는 분명 억지스러운 해석이지만 그렇게 보이는 걸 어쩌겠습니까? 그들은 마라의 쓴물에 나무가 던져졌을 때 그 나무가 독을 다 빨아들여서 물이 깨끗해졌던 것처럼 나무가 던져졌을 때 이 나무가 물속으로 깊이 가라앉고 물 가장 밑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던 도끼가 떠오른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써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건짐받았다고 고백했던 거예요. 이것을 조금 더 열왕기하의 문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사는 아주 독보적인 선지자입니다. 엘리사의 행적을 보면요, 굉장히 엉뚱한 방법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독이 퍼져 있는 물에 뭘 뿌리냐면요, 소금을 뿌립니다. 독이 퍼져 있는 물에 소금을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독물이 짜게 됩니다. 그런데 해독이 됩니다.
베델에 있었던 젊은이들이 엘리사를 향하여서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라면서 조롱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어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베델에 그 당시에 잘못된 거짓 성전이 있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거짓 선지자들이 엘리사를 대적했을 때 엘리사가 그들을 저주하니까요, 갑자기 숲에서 곰이 나오더만 그들을 찢어버립니다. 그리고 살이 문드러지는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왔을 때 갑자기 뜬금없이 요단강물에 7번 씻으라고 말합니다. 요단강이 무슨 생명수가 흐르는 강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그의 살이 아기의 살보다 깨끗해졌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처럼 엘리사가 행하는 모든 이적은요, 뭔가 이론을 제시할 수 없는 전무후무한 이적이에요. 그 이후로는 나타나지도 않고 그 이전에도 없었던 기적입니다. 그러면 성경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하고자 하는 걸까요? 정말 엉뚱한 방법인데 엘리사가 말하는 대로 되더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봐야 할 것은 그의 이적의 특별한 의미를 해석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보내셨다는 걸 믿어야 했던 거예요. 엘리사를 믿고 그의 말을 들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신약 시대로 넘어오면 엘리사보다 더 신기하게 이적을 베푸시는 분이 계시죠? 예수님이십니다. 날 때부터 보지 못하던 자의 눈에 침으로 흙을 이겨서 눈에 탁 바르시더니만 실로암 물가에 씻고 오거라 하십니다. 밝히 보게 됩니다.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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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십니다. 장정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고 남습니다. 죽은 지 나흘째가 된 나사로에게 나오라 하십니다. 시체 썩은 내가 나던 나사로가 일어나 나옵니다. 이 신기한 예수님의 이적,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신기한 이적은 구약의 이적과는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이적에는 의미가 명확하다는 거예요. 의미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을 표적이라고 설명합니다. 무언가를 지시해주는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예수님의 기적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이 구원자시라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보지 못하는 자를 뜨게 하시기 전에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신 후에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 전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모든 예수님의 이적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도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적을 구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유일하고 최종적인 표적은 바로 요나의 표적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요나가 물에 던져지죠. 바다에 던져졌을 때 물고기가 그를 삼키고 그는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습니다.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을 스올, 무덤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됐을 때 반드시 마땅히 심판을 받아야 했던 죄인의 도시 니느웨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게 무슨 표적 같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던져지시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3일 동안 계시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복음이 죄인들에게 선포됐을 때 죄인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신 최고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심판받아야 했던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저도 압니다. 기적은 분명 매력적인 것입니다. 저도 정말 신비한 기적들을 예전에 경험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들으시면 아무도 안 믿으실 겁니다. 정말 신기해서. 그러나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면 성도 여러분들이 설교 <laughs> 내용을 모르시고 이 기적만 기억하실 것 같아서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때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석영아, 봤지? 나 할 수 있다. 내가 못해서 안 한 게 아니다. 나 할 수 있다. 그러니 앞으로 기적이 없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오해하지 마라. 내 아들을 내어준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을 오해하지 마라.
은혜로 주시는 기적을 우리는 받을 수 있을 뿐이죠. 그러나 이런 기적들에 우리가 고집하다가 보면 진정 위대한 그 기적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구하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 오르셨습니다. 떡과 고기가 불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보다 가장 위대하고 소중한 교회의 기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성산교회가 이 하나님의 기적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체험과 현상에 마음을 뺏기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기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이 위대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기적을 늘 새롭게 경험하면서 눈물 골짜기와 같은 우리의 삶을 의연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기적 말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보호하시는 기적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엘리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밑천도 없고 무능한 제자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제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그런 우리일지라도 지어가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니 집요하게 매달립시다. 주여, 주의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의지할 때 예수님이 친히 우리의 처소가 되어주시고 친히 우리의 처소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날 동안 가장 큰 기적이 되시는 예수님의 구원과 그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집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